아니 근데 아까 호흡할 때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데 어지러웠어요.
아, 처음엔 다 어지러워요. 여기 다, 예.
예, 어지러워요. 우리 아까 저도 어지러워요.
그거 과호흡이잖아요. 일종의. 맞아요.
과호흡이냐고 그럼.
<laughs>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게 아닌데 그 단어가 아니까 그 단어가 떠오르는 거예요.
네.
그럴 뿐이야. 우리 식은 그렇게 작동해. 어떤 현상이 생기면은 이전에 있었던 그걸로 이렇게 딱 갖다 이름을 붙여. 이게 명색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그 틀에서 계속 돌아 윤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바른 지혜 못 이뤄. 그래서 처음이 무지야. 그걸 무지라고 그래. 예, 계속 예전에 있던 걸로 갖다 붙여놓고 이름 붙여놓고 그것이야. 이렇게 하는 거. 예. 근데 이제 여기 요분은 아침에 제가 이제 오셔서 오늘 처음 뵀는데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한번 봤는데 어떤 상태냐면 여기 심이 있잖아요. 이 심이 펄스가 엄청 커. 보통 사람들보다 굉장히 커요. 근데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뚫려 있어. 이렇게.
아, 어, 이미.
이렇게 뚫려 있어서 다른 사람들이 느끼지 못하는 걸 평소에 계속 느끼고 사는 사람이에요. 이게 뚫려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 길을 뚫어서 명상을 했어요. 이 길을 뚫어서. 그러니까 여기는 사실 명상 안 배워도 명상을 할 줄 아는 사람이야.
아, 명상 안 하고 사는데요. 근데 제가 궁금해했었던 그 몸의 현상을 오늘 와서 알았고, 강력히 알았고, 나 이게 뭐지? 이걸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요. 내가 느끼는 걸 말할 대상도 없고. 근데 말해주실 분이 생긴 거예요. 내가 궁금해하는 거를 아는 사람.
근데 이게 이렇게만 쓰이기 때문에 약간 단점이 있어요. 이 아래가 문제야, 이 아래가. 그러니까 감정하고 이것만 가지고 계속 사는 거야, 그냥 이렇게. 이 아래가 문제야, 이 아래가. 그래서 반드시 아까, 그럼 지워버렸네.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뭐가 있다고 그랬지. 이게 열리지 않으면 진짜 지복과 행복감에 접어들기 어렵고 이 감정이 딱 사라지는 느낌에 일어나지 않아.
이게 단점이 뭐냐면 심하고 여기 이걸 사라고 그래. 사. 네, 사. 사. 이렇게 사가 있으면 이거는 뇌예요, 뇌. 이건 뇌. 이거는 가슴. 가슴하고 뇌가 연결된 걸 사라고 그래. 그러니까 사가 많아. 너무 많은 거야. 이게 너무 가까워. 이게 튀어버렸어, 그냥. 예, 그래서 누가 뭐라고 한마디 하면 바로 팍 와버리고 누가 확 오면 확 와버려. 이게 고속도로야, 거의. 보통 사람들은 누가 뭐라, 멈칫해. 근데 여기는 팍팍팍팍팍팍 막 그냥 막 번개가 쳐 막. 예. 그러니까 그게 단점이기도 하지만 장점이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아까 마시고 쭉 당기면서 내쉬고 하면 이게 뚫려, 이게.
약간 여기까지.
그렇지. 하루 만에 뚫을 수도 있어요. 하루 만에. 인연이 되면 그게 훅 하고 와버리면 아하 하는 순간 확 돌아버려 그냥. 그렇게 돌 수도 있어. 응.